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더뉴그랜저IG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10월 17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466대의 더뉴그랜저IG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뉴그랜저IG 가솔린 2.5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5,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뉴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내년 5월 7일까지 보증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2,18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5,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보조석 뒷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운전석 뒷도어와 쿼터 패널에는 판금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75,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더뉴그랜저IG 같은 경우에는 버튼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카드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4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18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뉴그랜저IG 가솔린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3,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죄송합니다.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내년 1월 23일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2,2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3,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으나 보조석 뒷도어와 쿼터 패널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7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핸들엔 ASCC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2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해당 차량 내년 1월 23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25년 1월 23일까지 보증 가능합니다. 다음 차량 더뉴그랜저IG 가솔린 2.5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94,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 3월 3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94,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94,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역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뉴그랜저IG 가솔린 3.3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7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4,000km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 7월 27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2,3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4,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보조석 뒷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쿼터 패널에는 판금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한 군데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54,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40% 남아 있고요. 휠에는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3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더뉴그랜저IG 가솔린 2.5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10월에 등록되어 있는 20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2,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제조사 보증 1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2,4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2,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은 없으나 프론트 휀다와 쿼터 패널에 판금 작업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52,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30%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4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더뉴그랜저IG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